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21차 농부 이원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은 또 우산밭에 나와 있거든요. 이게 절대 제가 똑같은 말 한다고 뭐 한 번 여러 번 찍고 그런 게 아니고 <laughs> 오늘은 10월 2일입니다. 자, 이제 저희 이렇게 작물들을 보시면 좀 자랐죠? 이거 김장 배추, 이거 얼갈이 배추, 이거는 김장 무, 이거는 열무, 이렇게 딱 4개 심었거든요. 지금 김장 배추는 아직 알이 찰라면 좀 멀었고, 솔직히 딴 데도 벌써 알이 찬 데가 있대요. 근데 우리는 좀 늦게 심었기 때문에 놔두고, 이거는 얼갈이 배추도 이렇게 좀 많이 모여있는 데 있거든요. 어딨니? 어쨌든 많이 모여있는 데 솎아주고, 그리고 열무도
다 많이 모였구만, 뭐.
다 많이 <laughs> 모였지만 어쨌든 이렇게 솎아줍니다.
많이 섞으세요, 그쪽으로.
자, 이런 데 모아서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무를 솎아줍니다.
배추 옆엔 전부 풀이네, 이거.
아, 예.
풀을 안 뽑았어요, 그래.
풀 뽑았는데, 이거 딱 크기를 보니까, 아까 어제 자랐네, 어제. 어제 자란 거예요.
잡초농법이래 가지고.
예. 저는 절대 제초제를 쓰지 않고 해가지고, 이게 풀들이 그냥 아싸 좋다 하면서 막 배추하고 막 무하고 이런 영양분을 싹 다 그냥 쩍쩍 빨아먹네 지금.
<laughs> 완전 풀밭이네, 풀밭. <laughs>
그래도 뭐 이쁘니까.
이렇게 농사 지어가지고 되겠어요, 그래. 어우, 그래도 무는 뭐 엄청 자랐네.
예, 무 이거 로타리 그거 <laughs> 참 로타리 삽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고, 와 진짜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좀 잘하고 보니까 마음이 좀 좋아지고 있네요. <laughs>
무는 뭐 좀 될 것 같다마는.
네, 무는 되고, 솔직히 배추도 잘만 하면, 솔직히 원래 배추란 작물이 벌레들이 진짜 좋아하는 그런 작물이기 때문에 원래 약 안 치고는 잘 안 된단 말이에요.
예.
근데 저희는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. 약 안 치고 배추 키우기.
제가 친환경 약재 몰래 쳤어요.
그래.
스타 농부 없을 때. <laughs>
왠지 벌레들이 안 먹더라고요. <laughs> 왠지. 그래도 저희는 제초제라도, 예, 친환경.
아, 친환경 약재를 쳤어요.
예.
예.
그래서 절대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
예, 예.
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배추는 도저히 너무 벌레가 너무 많아가 안 돼. 가지 좀 따가야죠.
아, 네, 가지도 지금 옆에 거진 와, 뭐 한 번 따면 그냥 뭐 쭉쭉쭉 달리고 애들이 성장 속도를 못 따라가겠어.
예, 마칠게요.
아, 어쨌든 오늘 10월 1일, 아니 2021년 10월 2일 우산밭 왔습니다.
네, 수고했어요.
그러면 수고했어요가 아니고 수고하세요죠?
가지 따야죠. 수고하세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수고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들어가세요.
예, 예.